내가 다이어트를 그럼 실패를 하면은 팬미팅을 하겠다. 그렇게 그렇게 해서 세 달이라는 시간이 지났습니다. 아! 벌칙이 하나 더 있었죠. 단식원 들어가는 거 칠십오 점 팔보다 낮으면 성공입니다. 오늘 사월 십칠일 제이제이가 달성해야 되는 몸무게 칠십오 점 팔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어우씨, 긴장되냐, 씨. 어, 긴장돼. 때는 세 달 전 제이제이는 방송에서 여러분들께 어, 몸무게를 십 킬로그램를 감량하겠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여기다가 써놨죠. 처음에 공개했을 당시 몸무게, 처음에 쟀을 당시 몸무게 팔십오 점 팔 킬로그램, 그리고 한 달 한 달 요렇게 요렇게 팔십일 점 오, 칠십구 점 삼, 어, 중간 점검을 했습니다. 어, 세 달 안에 십 킬로그램를 빼겠다. 뭐 못 빼면은 유튜브를 접겠다라고 공약을 처음에 했다가 유튜브를 접는다는 거는 유튜버로서 이거는 할 말이 조금 아닌 것 같아서 다시 <laughs> 철회를 하고, 그러고 나서 여러분들한테 어떤 미션이 좋겠냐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팬미팅을 말씀을 하셔가지고 어! 그래서 만약에 내가 다이어트를 그럼 실패를 하면은 팬미팅을 하겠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이게 어쩔 수 없이 여러분들이 이게, 이게 그게 무슨 벌칙이야 라고 할 수도 있지만 팬미팅을 주최하는 사람의 입장에서는 굉장히 공수가 많이 들어가고, 그리고 한 이백 명, 삼백 명만 모셔도 돈 천만 원 그냥 깨지는 그런 벌칙 아닌 벌칙인 거죠. 여러분들 만나 뵙는 건 너무 기쁘고 행복한데 돈 천만 원 <laughs> 막 이렇게 되는 거니까 그렇게 <laughs> 돼서 벌칙으로 정했던 건데, 결국 그렇게 그렇게 해서 세 달이라는 시간이 지났습니다. 아! 벌칙이 하나 더 있었죠. 단식원 들어가는 거. 어, 단식원 들어가가지고 일주일 동안 살기가 있었죠. 그 우리 와이프가 처음에 내가 다이어트를 시작을 했을 때는 약간 <laughs> 뭐 십 킬로그램, 세 달에 십 킬로그램 여보 하지 않을까? 뭐 약간 이런 느낌이었어. 근데 두 달 차가 되고 몸무게가 생각보다, 그러니까 첫 번째 달에는 꽤 많이 빠졌으니까 어 하겠네 느낌이었는데, 두 달째 이 삼월 십칠일 날 몸무게를 재고 나서부터는 와이프가 내가 뭘 먹으려 그러면은 여보, 나는 여보가 단식원에 가지 않았으면 좋겠어. 여보, 여보 그건 좀 아닌 것 같아. 이러면서 못 먹게 하는 거야. 그 정도로 조금 어떻게 보면은 조금 아슬아슬하면서 되게 살떨리는 경험을 한 것 같은데, 남편이 진짜로 단식원에 갈까봐 어, 저는 단식원에 가지 않기 위해서 뭐 어떻게 보셨을지는 모르겠어요. 평상시에 그냥 뭐 다이어트 한다 하고 막 먹는다고 생각하고 얘가 무슨 다이어트를 하려는 놈인지 말려는 놈인지 어떤 얘기까지 들었냐면은 다이어트 하는 사람들, 뭐 죽기 살기로 하는 사람들한테 비아냥 된다는 소리까지 들었어요. 저는 그런 의도로 한 게 아니거든요. 이왕 하는 다이어트 즐겁게 하고 싶었고 여러분들한테 힘들어하는 것처럼 보이고 싶지 않았기 때문에 어, 저는 되게 좋은 텐션에 즐거운 텐션에 그렇게 뭐 다이어트 음식 이것도 살 빠져 그러면서 먹고 막 한 거예요. 어, 그리고 그게 평상시에 제가 먹는 거에 비하면 살이 빠지는 게 맞긴 맞아요. 근데 그렇게 매일 먹지도 않았어. 뭐 나는 먹방 유튜버기 때문에 이 화면 앞에서 그렇게 먹는 모습도 있어야지 먹고 살 수 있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한 겁니다. 네, 근데 여러분들께서는 이제 그런 모습만 보셨으니까 제가 뒤에서 노력한 거는 조금 안 보신 것 같아. 저 그래도 일주일에 한 네 번 이상 헬스장 가서 하루에 한 시간 이상 뛰었어요. 한 시간 이상 뛰었고, 그리고 근력 운동도 시간이 조금 널널한 날은 근력 운동도 같이 해줬고, 뭐 진짜로 필 받는 날은 막 두 시간까지 탄 적도 있어, 러닝머신을. 되게 힘들게 했고, 그리고 식단 조절도 뭐 방송 켠 날은 조금 먹었죠. 먹었는데 그게 아니면 진짜 철저하게 지켰습니다. 철저하게 지켰고 굉장히 힘들었고 배고파갖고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입이 터질랑 말랑 할 때 방송을 한 번씩 켰지. <laughs> 아니 좀 많이 먹고 싶은데 핑계가 필요해. 그러니까 방송이라도 키고 뭐라도 먹어야 되는 거야. 어? 그렇게 먹었던 거고, 제 나름대로 저도 좀 힘들게 노력을 했다는 거는 조금 알아주십사 말씀을 드립니다. 이게 제가 뭐 다이어트 하는 사람들을 막 비아냥되려고 그렇게 한 게 아니고 즐겁게 다이어트를 하려고 그런 거예요. 좀 양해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자, 그러면은 그 후드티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요 처음에 몸무게를 쟀을 당시에, 지금은 더워갖고 반팔만 입고 있어도 땀이 나요, 스튜디오가. 근데 겨울에 시작을 해가지고 후드티를 입고 있었잖아. 그리고 안에다가 이너로 이것도 입고 있었다고. 바지도 똑같은 걸로 가지고 왔어요. 처음에 몸무게를 잴 때는 후드티를 입고 재고, 어, 마지막에 잴 때는 반팔을 입고 재면은 형평성이 어긋나잖아. 그래가지고 똑같이 입고 몸무게 재고 <laughs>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몸무게 재기 전에 말씀드리지만 카메라의 무게는 빼야 돼요. 카메라 무게는 지난번이랑 똑같습니다. 일 점 이 킬로그램은 카메라 무게로 걷어내야 돼요. 자, 그러니까 몸무게를 체중을 재고 거기서 일 점 이를 뺀 값이 칠십오 점 팔보다 낮으면 성공입니다. 만약에 그거보다 높으면은 저는, 어, 당장 현금 천만 원을 인출은 안 해요. 어, 아무튼 챙겨서 준비를 해서 팬미팅을 준비하고요. 그리고 내일부터 바로 단식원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추가 미션은 원래 이게 다이어트 끝나고 여기서 더 연장하자는 미션이었는데 그 미션은 조금만 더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무슨 미션이었냐면은 바디 프로필을 찍어보자. 세 달 안에 노력을 해가지고 체지방을 십사 퍼센트 미만으로 떨겨갖고 바디 프로필을 찍어보자는 거였는데 조회수가 너무 많이 떨어졌어. 제이제이Lite 채널이 다이어트를 하면서. <laughs> 그래가지고 먹을 거는 먹고 먹방 할 땐 먹고 평상시에는 식단을 지켜서 운동을 해봐서 일단은 도전을 받는 걸로 하겠습니다. 다시 번복해서 죄송합니다. 도전을 일단은 받고 안 되면 벌칙 받겠습니다. 한라산 등반하기였는데 정상까지. 오케이, 자, 받는 걸로 하고, 아무튼 그래서 오늘 사월 십칠일 제이제이가 달성해야 되는 몸무게 칠십오 점 팔, 카메라 무게는 일 점 이 킬로그램. 과연 일 점 이 킬로그램을 뺀 무게가 칠십오 점 팔이 될지 미만이 될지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어우씨, 긴장되냐, 씨. 어, 긴장돼. 자, 체중계 위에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제이제이는 몇 킬로그램이 나올지. Let's go! 칠십육 점 영! 칠십육 점 영! 자, 여러분, 기분 좋게 계산기 켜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계산 빨라서 금방 하시겠지만 카메라 무게가 일 점 이 몇입니다. 근데 그 뒤에 영 점 몇 그램 뭐 이런 거 다 빼고 일 점 이 킬로그램. 자, 칠십육 점 영 빼기 일 점 이는 칠십사 점 팔! 아니, 팬미팅을 피하기 위한 처절한 몸부림이 아니고요. 제 나름대로 여러분, 네?
팬미팅 하기 싫어서 일부러 살 뺐네.
아니, 이거를, 이거를 이런 식으로 받아들이는 게 어디서. 아니, 좀 긍정적으로 받아들여. 와, 저 놈도 어? 연초에 목표를 세우더니 어? 그거를 빈말로 그냥 어? 대충 던진 게 아니고 어? 열심히 해가지고 어? 이렇네. 야, 대단하네. 나도 뭐라도 조금 저 녀석을 좀 모티브 삼아가지고 올해 남은 시간도 꽤 많으니까 뭐라도 하나 이뤄봐야겠다. 이렇게 할 수도 있잖아. 그렇게 안 되나, 여러분? 아, 팬미팅은 다시 가도록 하겠습니다. 동시 시청자 수가 팔백 명을 넘었을 시 팬미팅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이거는 지난번부터 했잖아요. 시청자 수, 그 내가 그냥 여기 이렇게 카메라 켜놓고 떠들고 그냥 막 헛소리 막 하고 앉아 있어도 시청자 수가 팔백 명이다. 컨텐츠성으로는 안 돼.
나 제이제이인데 팬미팅 하기 싫어서 살 열심히 뺀 거 맞다.
긍정적으로 받자고. 우리 세상을 조금 아름답게 바라보자고.
에휴, 그렇게 싫었나봐 유후 팬미팅이.
아니, 팬미팅이 싫은 게 아니야. 나 여러분 너무 보고 싶어. 여러분 너무 보고 싶어. 기회가 되면은 아, 마련해 볼게요 라는 말까지는 못하겠어요. 아니, 그게 이게 꽤 많이 들다 보니까 그래갖고 내가 시청자 수 공약을 낸 겁니다. 왜냐면은 시청자 수가 그만큼 된다는 거는 내가 굉장히 유복하다는 거잖아. 그러니까 팬미팅 정도는 한번 돈 모아서 해볼 수 있지 않을까, 어, 그런 생각을 조금 했던 건데. 오케이. 자, 그러면은 여러분 <laughs> 여기서 내가 또 이런 것까지 뭐 바꿔야 될지는 모르겠네. 자, 원래 동시 시청자 수 제이제이가 컨텐츠 진행할 때 말고 이렇게 떠들기만 했을 때, 그냥 아무 말이나 막 떠들고 있을 때 그냥 시청자 평균 시청자가, 아 근데 팔백 명 내리면 안 될 것 같은데. 아, 아 내려도 되겠다. 많이 깎아줄게요. 육백 명 이상 되면 팬미팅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백 명이나 깎았다. 아, 오백 명은, 오백 명은 잘못하면 진짜 되는 거 아니야? 진짜 갑자기 유튜브가 알고리즘에 노출 갑자기 막 시켜가지고 그러면은 오백 명 될 수도 있잖아. 아, 이게 하기 싫 하기, 하기 싫어서 그런 게, 여러분, 하기 싫어서 그런 게 아니에요. 항상 대단하다고 생각해요. 화, 너무 화내지 마셔요. 아, 나 화 안 났어요. 화 안 났어. 지금 화내갖고 막 이렇게, 이렇게 떠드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어, 여러분들하고 소통하는 거지. 이게 화내는 걸로 보이면 자꾸, 어, 화내는 사람 만들지 마. 만들면 좀 화나.
통 크게 오백 명 가시죠 물결표.
아, 오백 명? 오백 명은 근데 지난번에 컨텐츠 할 때도 오백 명은 넘었었는데 잘못하면 되는, 잘못, 아. 기다리는 동안 이제 좀 떠들면서, 잠깐, 시청자가 왜 팬미팅을 하겠다 그러지 사람들이? 사백팔십오 명 나가!
나가! 좀 창피해! 부끄러워!
왜 이렇게 많이 왔어?
그러니까 하기, 하기 싫어서 그런 게 아니야. 하기 싫어서 그런 게 아닌데 오백오십 명? 그래, 현실적으로 이 정도면은 될 수도 있다는, 팔백 명은 조금 여러분들이 봐도 너무 안 될 것 같으니까 기대가 안 되잖아. 그러니까 자, 육백 명을 불렀는데 여러분은 오백을 불렀습니다. 그래도 저는 시청자를 생각하는 쪽에서 오백사십구 명 가겠습니다. 오백오십은 너무 인심 없어요. 아, 네! 오백 명 가겠습니다. 오백 명 탕탕! 대신에 컨텐츠 진행할 때만 막 이렇게 늘어났다가 풍선처럼 슉 빠지는 이런 거 말고, 내가 이렇게 그냥 카메라 켜놓고 여러분들 앞에서 떠들고 있을 때, 떠들고 있을 때 오백 명이에요. 그냥 잡소리하고 있을 때. 그러니까 평균 뭐 뭔 말인지 알죠? 생방 많이 보시는 분들은. 하... 그래서 아름답게 오늘 마지막 몸무게를 기록하고 얘는 오늘까지만 딱 띄워놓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칠십사 점 팔 킬로그램. 아, 이렇게 참 제이제이가 이천이십오 년 들어서 처음으로 뭔가 내걸었던, 뭔가 나 자신과 뭔가 이뤄보고자 했던 그 목표를 세우고 쉽지는 않았어. 진짜 어디 놀러 가서도 마음껏 먹지는 못했어. 고기 이런 거는 마음껏 먹었지. 그러니까 먹는 거에 제한이 있으니까 조금 답답해서 삶이. 그래도 됐어요. 잠깐만요 여러분, 저 반팔만 입고 몸무게 한번 재볼게요. 나 몇 킬로인지 궁금하다. 칠십오 점 삼이니까 칠십사 점 일이네. 어, 나 많이 뺐네. 아, 자, 일단 근데 여러분, 제가 사실은 오늘 아침에 몸무게를 재보고 좀 간당간당했어. 간당간당 해가지고 오늘 하루 종일 물을 안 마셨어요. 지금 하루 종일 공복이야. 이 목마름을 눌러 참고 지금 떠들고 있거든요. 목도 되게 건조하고 그래가지고 음료 한 잔, 이온 음료 한 잔 먹고 때리고 시작하겠습니다. 내가 어 이렇게까지 했다니까 물을 안 먹었어. 물을. 사람들아. 어 여러분들이 어 대충대충 다이어트 뭐 쉽다고 대충대충 어 다이어트 열심히 하는 사람들 힘 빠지게 막 한다 막 이러는데, 아야 나 열심히 노력했어요 진짜. 물까지 안 먹었다니까 오늘. 아, 제로 개또라이. 이게 오백 밀리리터 이상 들어가는 컵이거든요. 다 넣으면은 오백칠십 밀리리터인가 그래. 한 오백 밀리리터만 넣자. 팬미팅을 위하여. 팬미팅은 뭐 언젠간 하겠죠. 열심히 제가 방송 켜볼게요. <laughs> 어, 개맛있네. 어, 나 이것만 먹어도 먹방 안 해도 될 것 같은 느낌이야. 어. <laughs> 어, 개또라이 겁나 맛있네. 아, 와, 와, 이게 아니 이게 진짜 술 먹었을 때 그 여러분들 그 양주 처음 먹으면은 뜨거운 거 이게 느껴지잖아. 근데 이거는 차가운 게 이렇게 느껴지다가 몸에서 진짜 그 천사 그 소리 있죠. 쏘 그 소리 있죠. 쏘 이게 오, 와우! 와, 이게 느껴져. 그 물 먹으면은 몸무게 늘어나요. 이거 먹은 만큼 늘어났을걸? 다시 재보라고? 그 먹은 만큼 늘어났네. 한 오백 그램 늘은 것 같은데? 그럼 한 잔 더 마시고 늘어났나 봐주세요. 아, 이제 뭐 먹어야지. 아니 근데 좀 더 먹자. 와, 목이 갈증이 해결이 되려면 조금씩 조금씩 먹어야 돼. 거의 단식원에만 가지 않았을 뿐이지 오늘 단식을 했어. 몸무게 안 늘리려고. 한 반만 먹고 재볼까요? 가봅시다. 아까 칠십오 점 팔이었죠? 내가 봤을 때 이거 한 이백 그램 늘었어. 딱 이백 그램 늘었네. 신기, 아니 왜 신기해? 아니 내가 이걸 들고서 몸무게를 잰 거랑 똑같은 건데. 아, 근데 맛있네요, 게토레이. 그 와중에도 제로를 챙겼어. 설탕 들어간 거 먹을까 조금 고민하다가. 아, 아 맛있다. 진짜 맛있다. 그렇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제이제이의 이천이십오 년 첫 목표를 성공으로 종지부를 찍을 수 있어서 정말 기쁘게 생각을 하고, 그리고 이 도전이 끝나고 바디 프로필 찍는 거 숲에서 미션을 줬는데 그거 같은 경우에는 일단 도전 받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식단은 따로, 그러니까 먹방을 할 때는 그냥 풀어놓고 먹을게요. 원래 라면 먹고 뭐하고 하던 대로 먹고, 그 외의 시간에 열심히 노력을 해가지고 운동도 해가지고 일단은 한번 해보겠습니다. 다음 주 월요일 정도에 보건소 센터 가가지고 체지방률이랑 그거 재고 한번 보여드릴게. 그러고 한번 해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칠월 십칠일 목요일, 오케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디 프로필까지 갈 수 있을지. 근데 평상시에 좀 먹을 거라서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열심히 노력을 해보겠습니다. 지금 제가 이렇게 노력한 것처럼, 다만 이제는 음식이 들어가면서 먹방을 하지 않는 시간에 노력을 하는 건데, 그러다 보니까 이게 될지 안 될지 더 아리까리 하긴 하겠네. 실패하면 한라산 등반하고 성공하면은 별풍선 받고 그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렇게 가도록 하고, 자, 그리고 여러분들께 또 이제 전해드릴 소식이 있죠. 자, 제이제이의 윙치킨 윙치킨 폴드레인지, 어, 맥스부탄가스를 만든 회사 맥선과 제이제이가 함께 콜라보로 출시한 제이제이 첫 번째 판매 굿즈 폴드레인지가 동영상이 업로드되고 핫딜 영상이 업로드가 되고 이십사 시간도 안 돼서 오백 개가 완판이 되었습니다. 야! 완판이 돼가지고 매진 품절이 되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 아이, 감사합니다. 저는 사실 이거 오백 개 판매한다고 하지만 굉장히 쫄았어요. 왜 쫄았냐? 이게 시스템이 어떻게 되냐면은 이거를 우리 측에서 제작을 하는 게 아니잖아. 다른 회사에 위탁을 해가지고 맡긴 거잖아. 그래가지고 그렇게 해서 맡긴 거를 갖다가 우리가 사야 돼. 어, 우리가 그거를 매입을 해야 돼. 그래서 그게 만약에 안 팔리면은 고스란히 다 손해가 되는 거예요. 그래갖고 금액이 한두 푼이 아니에요. 그래서 와, 안 팔리면 진짜 큰일 나는데. 근데 백 개, 이백 개까지는 나도 자신이 있었는데 오백 개 될까? 라는 생각을 했는데 여러분께서 또 이렇게 구매를 해주셔가지고 제이제이가 굿즈를 내도 팔리는구나 라는 거를 알 수 있게 되었고 또 좋은 경험을 하고 이것저것 준비하면서 우리 디자이너도 그렇고 우리도 그렇고 고생 많이 했어요. 어, 우리 디자이너가 특히나 고생 되게 많이 했고 피디가, 저는 이제 좀 약간 똥줄이 탔고 <laughs> 안 팔릴까봐 오백 개도 부족해서 못 사는 사람 생겼다고? 아, 감사드립니다. 아, 근데 여러분들이 댓글로 이 차도 해주실 거죠? 라고 많이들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근데 이게 한정판이라는 게 이게 수량이 한정된 거 이상으로 나와버리면 약간 소장 가치가 조금 떨어지잖아요. 그래갖고 그 이걸로 수익을 좀 땡기고 싶다 그러면 이 차 하는 게 맞지. 수량 더 늘리고 해가지고 이 차 한번 해보는 게 맞는데 이거는 그냥 우리 오백 개 완판하고 아름다운 기억으로 <laughs> 가져가도록 합시다, 여러분. 아, 저도 만들어서 더 판매해드리고 싶은데 이게 굉장히 굿즈를 만들어서 판매를 한다는 게 생각보다 이게 공수가 많이 들어가고 제 시간도 많이 쏟게 되고 그리고 우리 내부적으로 인력도 많이 쓰게 되고 조금 아쉽더라고요. 아, 아쉬운 게 아니고 조금 힘들더라고요, 생각보다. 그래가지고 굿즈는 이벤트성으로 연에 한 번 정도? 많으면 두 번? 그렇게 해서 진행하는 걸로 하고, 항상 한정판으로 할 것이냐 그것도 조금 생각 중이에요. 그냥 제이제이가 마켓을 열어가지고 상시 주문하실 수 있게도 해볼까도 생각하는데 더 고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굿즈 판매에 대해서는 일단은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일 년에 한 번 정도 한정판 굿즈를 기획을 해가지고 제작을 해보는, 그거는 약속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카페에는 왜 공지 안 했냐고? 아, 그거 죄송합니다. 제가 그거 진짜 그거 생각을 못했네. 아, 선주문. 우리가 시스템을 조금 바꿔보는 것도 괜찮겠다. 진짜 선주문으로. 일단 색깔 바꿔서 내는 거는, 그거는 하게 되면은 조금 빠른 시일 내에 몇 달 안에도 가능해요. 이게 우리가 제작하고 뭐하고 하는데 얼마나 걸렸지? 기획하고 뭐하고 해서 한 세네 달 걸린 것 같거든? 쿠션이요? 아니, 쿠션 이거 판매요? 판매하려고 만든 건 아닌데?
쿠션은 타격감 좋게 적당한 크기가 좋아요.
이거요? 뭐 쿠션은 타격감이 왜 좋아야 돼? 얘, 얘를 필라고? 아, 이거 귀엽긴 하죠. 귀엽긴 해. 딱 소파에서 이렇게 하고, 와, 나 이 근육 보소. 야, 아, 진짜요? 이걸, 이걸 가지고 싶으신 분들 계셔요? 쿠션 쪽도 기획해볼까? 아, 근데 폴드 레인지는 오백 개 한정으로 조금 아름답게 남겨두는 게 낫지 않을까? 이거를 색깔을 바꿔갖고 카키색 같은 걸로? 내가 샘플 가져와 볼게, 다른 것도. 우리가 이거를 그냥 뿅 하고 제작을 한 게 아니고 몇 번 좀 과정이 있었어요. 그래서 샘플들이 좀 실패한 과정도 있었는데 요런 색깔이 있었어. 요런 색깔이 있었는데 아, 색이 너무 애매해서 약간 피브이씨 파이프 같은, 공사장의 파이프 <laughs> 같은 색깔로 <laughs> 나와가지고 이거 빠꾸. 어, 이게 이쁘다고? 어, 거기다가 유광, 유광, 어, 이거 빠꾸. 이거 안 된다. 근데 이게 아이디어가 좀 다른 게 들어갔어. 옆에가 지금 원래 주의사항 들어갔잖아요. 거기에 <laughs> 이런 식으로 프린팅을 해가지고 어, 요렇게. 근데 이거는 회사에서도 빠꾸를 먹은 게 주의사항이 안 들어갈 수가 없대. 왜냐면 제품을 제작을 해야 되기 때문에. 보면은 여기 주의사항 들어가고 케이씨 인증 스티커 붙고 그래야 돼요. 아까 보니까 스티커가 배송 상태가 아쉬웠다 그랬는데 어떻게 배송이 와, 왔... 어, 내가 이따 뜯어보면 되겠다. 저도 샀어요. 저도 굿즈, 여러분 죄송합니다. 굿즈 중에 물량 두 개는 제가 샀습니다. 그러니까 내 굿즈인데 나도 지금 새 거가 두 개밖에 없어. 그러니까 기념으로 간직, 간직을 하기엔 내가 얘네들을 계속 사용을 해서 두 개, 두 개 정도는 더러워질 거란 말이야. 그러니까 나도 내 제품을 내 돈 주고 샀어. 그래서 모자랐네. 아이, 죄송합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그래서 아무튼 요거 빠꾸 먹고, 얘는 이게 앞면이야. 자, 그리고 뒷면에는 꼬랑지가 있어. 요런 식으로 디자인이, 어, 요런 식으로 디자인이 됐었었고, 그 다음에 아, 이거 아니다. 우리가 원한 색상이 아니다. 무조건 라이트 베이지고 무조건 밝은 걸로 가보자. 그러고선 제작이 된 게 또 이겁니다. 이건데 얘 탈락했어. 왜냐면은 하얀색 감성 있고 예쁜데 아, 이 하얀색이 잘 안 보여. 눈에 안 띄어. 그래가지고 얘도 이쁘, 이쁘긴 한데 탈락을 시켰어. 캐릭터가 잘 안 보여서 탈락. 그래갖고 삼 차로 해서 이제 오케이가 된 게 요거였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과정들이 좀 있어가지고 좀 이게 걸리더라고. 시간이 조금 오래 걸려요. 그래가지고 다음에 가스버너로 뭔가를 또 낸다면은, 가스버너로 한 번 더 낸다면은 조금 더 재밌게 기획을 해가지고 뭔가 좀 세트 느낌처럼 캠핑 가서 쓸 수 있게 그런 식으로 기획을 해볼까 생각 중인데, 아, 후다닥 뜯었는데 스티커가 구겨지고 떨어졌어요. 접혀있듯 와서 아쉬웠어요. 포장하다 떨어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 그러면은 다음에는 봉투에다가 한번 넣어서 놓는 걸로? 그러면은 괜찮지 않을까? 한정판은 한정판으로 남겨두는 게 맞죠. 근데 컬러를 바꿔서 내는 거는 괜찮은 아이디어인 것 같긴 해요. 컬러를 바꿔서 진짜 베이지 느낌이 아예 다른 느낌, 막 블랙 에디션 막 이런 느낌으로 블랙에다가 막 흰색으로 제이제이 캐릭터 들어가 있고 이거랑 디자인 좀 다르고, 예를 들어서 이 차 판매를 한다면은 이거랑 똑같은 거를 하면 안 될 것 같아. 스티커 하시려면은 박스 크기에 맞게 작게 여러 장으로 하자. 스티커에 대해서 좀 안 좋은 점이 많았었군요, 여러분. 죄송합니다. 아, 접혀서 왔어. 이렇게 말아서 놓지. 이렇게 말아서 넣어주지. 아, 진짜 실패했다는 거라서 돈 보내드리지. 아, 알겠습니다. 요거는 제가, 아, 근데 두 번째 에디션도 오백 개 가면 안 팔릴 것 같아갖고 나는 선주문 받고 예약 판매하자고? 근데 한정판으로 나온 건데 또 나오는 건 좀 아쉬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거 이 차를 제작을 하는 것보다 차라리 다른 굿즈로, 그러니까 가스버너를 또 하더라도 조금 다른 쪽으로 기획을 해가지고 저희가 좀 여러분들 쓰는데 재미도 있고, 어, 그런 식으로 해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아, 스티커 부분은 다시 한번 죄송합니다. 저희가 이제 아, 재밌는 아이디어다, 그래서 노, 놓보자 해가지고 넣었는데 이게 저희도 처음이다 보니까 그렇게 실수가 생길 줄은 몰랐습니다. 그래서 다음에 또 뭔가 스티커를 동봉을 하게 되면은 그 제품 사이즈에 판형을 맞춰가지고 하는 걸로 하고, 그리고 지금 이 방송 보시는 분들은 나중에 팬미팅 오시면은 스티커는 하나씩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스티커 정도는 나중에 팬미팅 하게 되면 나중에. 오케이, 알겠습니다. 그래서 아무튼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제가 그렇다고 다음번에 예약 수량을 뭐 천 개로 늘리고 막 이러지는 않겠습니다. 이러지는 않고 한정판으로 낸다면은 약간 시청자 수 곱하기 한 이 정도로 가자. 지금 뭐 시청자 수 잘 나올 때 저 먹방하고 이러면은 막 이백오십 명, 삼백 명 나오잖아. 곱하기 이 한 오백 명 되잖아. 어, 그러니까 그거 곱하기 이로만 딱 하자. 한정판은 한 오백 개. 나중에 뭐 한 진짜 오백 명 되면은 그때 천 개 하자. 그렇게 합시다. 아무튼 아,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 진짜 너무 감사드립니다. 아, 근데 진짜 자주 보신 분들이 못 사셨... 아, 그러니까 제가 영상으로도 공지를 했고 커뮤니티로도 공지를 했고 했는데 다음부터는 이것도 제가 놓치고 간 거 카페에도 꼭 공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제이제이 동영상 가서 보면은 댓글 보면은 이 차 해달라는 댓글이, 야, 이 시우 이게 이 새끼 뭐야 이거, 폴드레인지 이 차도 해주세요, 역시나 품절, 뭐 이렇게 아쉬워하는 댓글들이 굉장히 많어. 그리고 내 인스타에도 이 차도 해주실 거죠라는 그 댓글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재오픈 예정은 없을까요? 폴드레인지 회원가입할까 하는 사이에 품절 너무 아쉽네요. 추가 판매 너무 원합니다. 맥스 가스레인지 예, 매진은 예상 못했네요. 나도 예상을 못했어. 우리도 벌벌 떨었다니까. 오픈하기 전에 아, 나 진짜 몇백 개의 그 마이너스를 안고 있어야지 라는 그런 생각에. 그리고 뭐 수익 같은 경우에는 진짜 여러분 많이 안 남겨 먹었어요. 우리가 이거를 많이 남겨 먹으면은 가격으로 보통 뭐 칠만 원 뭐 그 정도는 받아야 돼. 근데 아예 안 남진 않아. 근데 진짜 많이 안 남겼어요. 제가 배송비까지, 원래 저희가 센터가 물류센터가 있는데 거기에다가도 배송비가 삼천오백 원인가 있었어. 그걸 내가 내야 돼. 그러니까 배송비도 제가 그냥 여러분들 비싸면은 안 사실 수도 있을까봐 배송비까지 제가 그냥 제 수익에서 그냥 다 까달라고 하고서 어떻게 어떻게 한 건데, 그렇게 하면은 그래도 사주실 것 같아갖고 많이 안 남기고 하니까 되네요. 이거 거의 또이또이 보다는 조금 남기자. 왜냐면은 우리 디자이너 피디 저거 인센티브는 챙겨줘야지 그래도. 자, 아무튼 제이제이 굿즈 사랑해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저희가 다음번에는 더 좋은 기획과 함께 굿즈를 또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빠른 시일 내에 또 한다 말씀은 못 드리는데, 아유, 올여름 티셔츠는 한번 하고 싶은데, 아, 티셔츠는 그냥 상시 판매 한정판 말고 한번 해보고 싶은데 지금 업체가 선정이 안 돼. 왜냐면은 다 굿즈 제작하는 그런 업체에서 하면은 티가 이거 원단이 별로 안 좋아. 그래서 진짜 의류 쪽으로 하는 브랜드랑 같이 하고 싶은데 그 섭외가 잘 안 되더라고요. 그냥 굿즈 샵을 내버려? 그냥 뭐 네이버 스토어 하나 해, 해버려? 직원 고용하고? 근데 직원 월급이 안 나올 것 같은데. <laughs> 나중에 좀 더 크면 합시다 여러분. 진짜 동시 시청자 수 한, 한 오백 명 진짜 되고, 그러면 팬미팅도 하고 굿즈샵도 내고, 그리고 유튜브 구독자 한 오만 뭐 그 정도 찍고, 그러면은 만약에 손해를 본다 그래도 한 명 정도 더 고용해서 운영해볼 수 있을 것 같아. 수량이 너무 적, 적었다고? 다음에는 좀 늘려? 숫자 좋게 칠백 개 어때? 칠백 개. 칠백칠십칠 개? 오, 괜찮다. 오, 좋은 아이디어인데? 그리고 스티커 이번에 그 피드백 주신 거 다음번에 혹시나
아버지가 안 쓰거나 괜찮지만 잘 안 쓰는 제품을 아나바다로 장터를 열었어야죠.
안 쓰거나 괜찮지만 잘 안 쓰는 제품. 아 근데 그런 거 하면 안 돼. 케이씨 <laughs> 마크가 없는 게 너무 많고, 그리고 나는 리뷰어기 때문에 이전에 어떤 제품을 리뷰했는지 가지고 있어야 돼. 필요해. 그래서 영상에서 비교해서 보여준다거나 이런 일이 있어가지고 잘 안 쓰더라도 갖고는 있어야 됩니다. 아무튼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아까 그랬는데 일월 달에 제이제이가 살 빼기 전에 영상을 한번 봐보자 라고 말씀을 해주셔가지고 삼 개월 전에 제이제이 모습은 어땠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이어트 한다고 선언한, 아 이거다. 선언했던 영상. 와 씨. 사월 십칠일까지 제 몸무게 칠십오 점 팔 이하로 이거 못 지키면 유튜브 떠나겠습니다. 좀 뭐 먹는 거 한번 보자.
그렇다고 생각이 되는.
쌈장라면 요때쯤? 요때쯤이 거의 피크인데? 얼마나 뚱뚱한지. 아 그렇게 안 뚱뚱해 보여 또. 좀 약간 얼굴에 쉐입이 조금 다르긴 한 것 같고, 좀 돼지같이 나온 게 뭐가 있을까? 아! 아! 여기 영상 보면은 확실하죠. 내, 내가 이 영상 보고 충격 먹어갖고 살 뺐거든? 자, 감스트님 방송. 와, 씨! <laughs> 우와, 풍채가 막, 씨. 내가 이 영상 보고
팔만 원인데 에어컨 얘기 아니 이게 그게 없는데 그 그.
충격을 받았어. 이렇게 뚱뚱하다고?
배관 같은 게 없어요.
그러면서. 그러니까 여러분, 이게 뽀샵의 위대함이 아니고요. 뭐냐면은 내 방송은 거의 정면에서 찍어. 감스트님 카메라는 일어서잖아? 그러면은 밑에서 위로 올려 찍어. 뭐 저거에 비하면은 확실히 빠지긴 했죠. 지금은 이렇게 하지 않는 이상은 어, 요 정도 되니까. 그러니까 뭐 여기가 많이 빠지긴 했어. 여기나 여기 눈두덩이 덩이들이. 감스트님 카메라 탓이다? 아니지. 감스트님 카메라의 각도 탓이다. 근데 저 영상을 보고 다이어트 결심한 게 저 영상 보고 나서야. 와 씨, 나 안 되겠다. 진짜 안 되겠다. 한쪽 눈에 쌍꺼풀은 살이 빠지니까 <laughs> 생긴 겁니다. 이게 언제까지 유지가 될지 모르겠는데, 제가 이 한쪽 눈에 쌍꺼풀 생기는 게 살 빠지고 피곤할 때 주로 나타나는 특징인데, 가장 오래 유지가 됐을 때는 이 주까지도 간 적이 있습니다. 아무튼 당분간은 한쪽 눈에 쌍꺼풀이 있는 상태로 봐주시면 되겠습니다.